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상민쌤입니다. 스티브코딩. 자, 오늘은 어, 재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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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령 블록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마법인데요. 보면서 이게 뭐지? 어, 의문을 가지셨을 것 같습니다. 이걸로 재밌는 활동 하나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문제를 보시죠. 자, 좀비 피그맨을 만드는 건데요. 이 좀비 피그맨은 어, 저번에 보셨죠? 저번 컨텐츠에서 보셨는데 아주 재밌는 녀석입니다. 한번 보시죠. 간단하게 pigman이라고 입력하면, 자, 방금 보셨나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죠. Pigman. 자, 돼지가 나왔고 거기에 번개가 쳤습니다. 다시 한번. 자, 요렇게 됩니다. 엄청나죠? 이 좀비 피그맨은 실제로 돼지 주변에 번개가 치면 생성이 되는 몹입니다. 이 몹은 아, 가만히 있으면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이렇게 때리면 저를 공격합니다. 주변에 있는 좀비 피그맨까지 저를 때립니다. 굉장히 강력한 녀석들이죠. 자, 한번 코드를 보시죠. 너무 코드가 단순하죠. 자, 일단 난이도는 기본이어야 됩니다. 너무 쉬우면 이 피그맨은 나타나지 않고요. 자, 동물 소환인데요. 돼지를 소환해야 되겠죠. 돼지 소환, 돼지 소환. 자, 돼지 소환하고 소환한 위치에 마법 발사 lightning bolt, lightning bolt. 어, 그러니까 이게 날씨가 안 좋을 때 천둥이 치기도 하거든요. 어, 그게 바로 여기서 라이트닝 볼트라고 나오는 겁니다. 자, 돼 있죠? 그러니까 소환 위치에 마법 발사를 여기 넣는 겁니다. 어느 위치에 이 돼지가 소환된 그 위치에 바로 이렇게 소환을 시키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돼지가 이 라이트닝 볼트를 맞고 pigman, 좀비 피그맨이 된다는 거죠. 좀 더 재밌게 바꿔보기 위해서 저는 어, 변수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변수를 하나 만드는데요. 이 변수는 그 랜덤한 수, 랜덤한 수를 넣을 겁니다. 랜덤 숫자 이십 정도로 할까요? 자, 이 변수는 위치라고 하죠.
됐고, 위치. 이 위치라는 변수는 랜덤하게 저장이 되고, 이 변수는 어디로 갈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요 위치, 요 위치가 되겠죠. 같은 위치가 돼야 됩니다. 자, 근데 이게 한 번만 되면 재미가 없으니까 한번 여러 번 반복을 해보겠습니다. 반복. 한 좀비 피그맨 세상이 되도록 한 열 번 정도 반복을 하죠. 자, 이렇게 하면은 열 번 반복을 하는데 위치 변수가 랜덤하게 선택이 되고, 자, 난이도는 이렇게, 아, 요건 여기 있을 필요는 없겠네요. 난이도는 처음에 한 번만 딱 설정해 주면 되겠죠. 난이도 설정한 다음에 열 번 반복. 위치 변수는, 어, 랜덤하게 선택하고요. 랜덤한 곳에서 pigman이 생성되도록. 자, 그러면 위치에다가 돼지 소환하고 이 위치에서, 어, 전기 쏴주고 lightning bolt 쏴주고, 그럼 pigman 생성. 이거 열 번 반복. 한번 해보죠. 번개들이 치면서 저도 번개를 맞았나 봐요. 저도 번개를 맞았다. 아, 요렇게 pigman 세상이 되네요. 자, 좀 더 해볼까요? 좀 더 해보죠. 한 삼십 회. Pigman. 번개들이 치면서 번개들이 치면서 pigman 세상이 되네요. 자, 이 많은 pigman들을 상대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물론 저는 크리에이티브 모드이긴 하지만 크리에이티브 모드라서 저를 때리지 못하죠. 얘네들을 죽이면 이렇게 검과 금조각을 이렇게 떨어뜨립니다. 아, 굉장히 센 칼을 들고 있네요. 근데 지금 저는 크리에이티브 모드이기 때문에, 모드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나를 안 때리죠. 만약에 이제 크리에이티브 모드가 바뀌면 달려오죠? 어휴, 무서워. 아유, 이렇게 득달같이 달라듭니다. 자, 오늘은 아, 재밌는 명령 블록 하나 소개해드렸습니다. 바로 lightning bolt였습니다. Lightning bolt. 어, 돼지의 lightning bolt를 쏘면 좀비 pigman이 된다. 아주 무서운 좀비 pigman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티브 코딩의 상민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